소나무야 소나무야 언제나 푸른 내 빛. 난 소나무, 난 언제나 늘 변함이 없지. <laughs> 친구들 안녕! 상상큐브의 제니예요. 소나무는 무엇이 변하지 않는 걸까요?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오늘은 제니와 함께 소나무를 만들고 놀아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소나무의 밑둥과 기둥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연두 색깔 네모 블록 두 개와 이십 센티미터짜리 노란 색깔 매직 라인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연두 색깔 네모 블록 두 개를 끼워주고 노란 색깔 매직 라인을 여기에 끼워서 줄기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나무의 잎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초록 색깔 네모 블럭 두 개와 초록 색깔 둥근 블럭을 총 네 개를 준비해 주세요. 셋, 넷. 먼저 초록 색깔 두, 네모 블럭을 두 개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 양옆에 둥근 블럭을 끼워주세요. 이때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끼워주고요. 그 위에도 둥근 블럭 두 개를 이렇게 끼워서 둥글둥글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소나무 잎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다 만들었으면 소나무 잎을 노란 색깔 매직 라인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여기서 이 두 번째 칸에 노란 색깔 매직 라인을 연결해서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는 소나무의 가지와 잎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초록 색깔 네모 블럭 두 개와 초록 색깔 오목한 블럭 두 개, 그리고 노란 색깔 이십 센티미터짜리 매직 라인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먼저 네모 블럭 하나의 양옆에 초록 색깔 오목한 블럭을 끼울 텐데요. 두 개가 이렇게 같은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끼워주세요. 오목한 부분이 바깥쪽으로 갈 수 있도록 끼우면 되겠죠? 그리고 노란 색깔 매직 라인 양 끝에 소나무 잎을 끼워줄 텐데요. 한쪽은 네모 블럭 하나를 끼워주고 반대쪽은 앞에 만들었었던 여기 정중앙에 한번 끼워볼게요. 마지막으로 소나무 기둥에 가지와 잎을 연결해 볼 건데요. 만들었었던 매직 라인, 노란 색깔 매직 라인 두 개를 꼬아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 먼저 이렇게 끼운 후에 가운데 부분에 한번 꼬아서 단단하게 꼬아서 한번 잎을 만들어 볼게요. 매직 라인 두 개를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꼬아주면 됩니다. 자, 짠! 이렇게 다 연결하면 소나무 완성! 여러분, 숲에 오신 걸 환영해요. 지금은 여름이라서 숲속의 나무들이 초록초록 초록색깔 옷을 입고 있어요. 여기 이 나무는 은행나무, 그리고 이 나무는 단풍나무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나무는 소나무예요. 모두 초록색깔 옷을 입고 있죠? 네! 어? 우와, 매미 소리다! 네, 매미 소리죠. 여름 숲에는 매미가 살고 있어요. 이렇게 무더운 여름엔 초록초록 나무가 있는 숲속에 있으면 정말 시원하답니다. 우와, 정말이에요. 너무 시원해요. 우와, 시원해. 여러분, 가을 숲에 오신 걸 환영해요. 가을에는 모두 예쁜 옷으로 갈아입는답니다. 단풍나무는 빨간색으로, 은행나무는 노란색으로 옷을 갈아입었어요. 그런데 이 나무만 아직 초록색이죠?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소나무요! <laughs> 네, 맞았어요. 소나무예요. 소나무는 가을에도 초록색 옷을 입는답니다. 와, 말도 안 돼! 색이 변하지 않는다고요? <laughs> 네, 맞아요. 소나무는 사계절 모두 초록색으로 잎의 색이 변하지 않는답니다. 우와, 소나무 정말 신기해요. 그럼 겨울에도 안 변하는 거죠? <laughs> 네, 맞아요. 그럼 우리 겨울 체험 때 다시 만날까요? 소나무가 그때도 초록색인지 우리 그때 확인해봐요. 여러분, 겨울이 왔어요. 잘 지냈나요? 네! 네! 그럼 오늘은 무엇을 확인한다 했죠? 소나무요. 소나무가 아직도 초록색 잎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본다고 했어요. 맞아요. 우리 소나무한테 한번 가봐요. 은행나무도 단풍나무도 잎이 다 떨어졌어요. 어, 나무들이 너무 추울 것 같아요. 소나무도 잎이 다 떨어졌을까요? 네, 겨울이니까 소나무도 잎이 떨어졌을 것 같아요. 자, 친구들, 그럼 소나무를 한번 볼까요? 우와, 소나무 여전히 초록색이에요. 우와! <laughs> 신기하죠? 소나무는 모든 계절에 초록색 잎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에도 소나무 품종을 많이 많이 쓴답니다. 우와, 진짜 소나무 너무 멋져요. 저도 소나무처럼 똑같은 옷만 입을래요. 소나무처럼 될 거예요. <laughs> 와, 소나무는 초록초록 푸르른 나뭇잎이 변하질 않는군요. 겨울에도 나뭇잎을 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한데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블록놀이로 만나요. 안녕!